오면은 자리를 비켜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뿔로 들이받치는 수가 있죠. 이 녀석이 상, 서열 일 번짜리입니다. 서열 일 번짜리가 오니까 서열 이 번이 물러나고, 또 서열 이 번짜리가 이쪽으로 오니까 서열 사 번짜리가 이쪽으로 이게 자연스럽게 밀려납니다. 또 이게, 어, 지금 이, 이 녀석이 서열 이 번, 뿔에 이 번이라고 적혀 있지 않습니까? 뭐 또 저쪽으로 또 하서열자 있는 데 가서 들이대면은 또 하서열자는, 에, 슬그머니 자리를 비켜줍니다. 그래서 질서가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서열이 높고 권력이 있고 힘이 세면은, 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은 서열이 낮고 힘이 없고, 에, 그러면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에, 항상 상서열자의 눈치를 봐야 됩니다. 약육강식의 세계, 힘이 지배하는 세계, 음, 강자 존의 세계, 강자만이 살아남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동물의 세계, 어떤 도덕도 규범도 관습도 필요 없는 이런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세계에서는 힘 있는 자가 최고입니다. 또 일 번이 오니까 삼 번이 또 밀려나고, 삼 번이 또 저쪽으로 가니까 어, 삼 번이 다시 왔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상서열자의 이게 권, 권한입니다. 또 일 번 이리 왔네요. 사이좋게 지금 일 번과 사 번이 먹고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 먹이가 많을 때는 문제가 없는데 먹이가 부족하다고 생각되면은 또 밀려납니다. 또 일 번 보십시오. 일 번은 지가 먹고 싶은 데 가서 언제든지 고개를 들이밀고 먹을 수가 있습니다. 어, 또, 아, 예. 삼 번이 밀려나고 있고, 또 삼 번은 이쪽으로 오고, 또 이 번이 이쪽으로 오니까, 어, 이 번이 오니까 또 사 번은 밀려나고, 예. 그래서 이 동물 세계가 질서가 유지된 것 같습니다. 모두 평화롭게, 에, 하면 좋겠지만은 그렇게 안 될 때는 이런 질서가 서열이 있음으로써 이 질서가 유지될 수가 있는 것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 지금 사 번, 서열 사 번은 항상 눈치로 봅니다. 어, 항상 경계를 해야지 들이받치지 않기 때문에 이 녀석은 아주 경계가 철저히 합니다. 일 번은 경계를 하지 않습니다. 누가 옆에 오든 말든 아무 상관이 없는데 이 지금 사 번 저리 가는 녀석은 항상 경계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한테도 잘 오지 않습니다. 동물한테만, 자기들 동료들한테만 경계하는 게 아니고 사람한테도 경계를 해가지고 에, 잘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붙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대신 이 새끼들은 서열에 크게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또 자기들이 약하다는 것을 아니까 피하기도 하고, 또 새끼들에 대해서는 약간 관대한 또 경향이 있습니다. 경쟁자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유도 있겠죠. 그러나 먹이가 제한되면은, 이게 경쟁이 이루어지면은, 예, 또 금방 일 번이 삼 번을 밀어냈고, 예, 예, 또, 음, 예, 예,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상서열자가 오면은 들이받치지 않아야 되니까, 들이받치면 매우 아프겠죠. 이 뿔로 받으니까. 음. 음. 우리 인간 세계도 그렇지 않습니까? 힘 있고 백 있고 돈 있고 그러면은 암만 해도 행동 자유가 더 넓어지죠. 그런데 그런 게 아무것도 없다. 백도 없고 돈도 없고 권력도 없고 뭐 아는 것도 없고 뭐 그렇다 하면은 좀 힘이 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평등하다고 하지만은 이 평등이라는 게 참 이게 개념이 좀 애매모호하죠. 예. 음, 법 앞에 평등, 기회의 평등이지, 예, 꼭 모든 게 평등하다는 것은 아니죠. 법 앞에 평등도 유전무죄, 무전유죄, 다 힘있고 권력 있고 빽 있으면은 좀 같은 죄를 지어도 벌이 더 작아지고 하는 경우, 어, 그런 경우를 많이 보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예. 힘 있는 자는 자기가 원하는 곳에 가서 원하는 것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힘이 없는 자는 항상 쫓겨다녀야 됩니다. 아, 이게 어떻게 보면 비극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질서 유지의 수단인 것 같기도 하고, 참 애매모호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인위적으로 어떻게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에, 힘이 지배하는 이런 동물의 세계에서는 그것을 존중해 주는 게 가장 에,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사람이 인위적으로 해주려고 해도 그게 되지가 않습니다. 음. 또 항상 이 서열 상위자가 꼭 끝까지 서열 상위자가 되는 게 아니고 또 음, 에, 힘이 약해지고 나이가 먹으면 또 자리를 물러나야 되고, 그래서 음, 이, 이 그런 게 자연의 법칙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이 녀석 일 번은 에, 덩치는 좀 작지만은 아주 뿔도 강하고 또 힘도 세고 싸움도 잘하고 깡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기 살기로 덤벼드니까 더 큰 녀석들도, 덩치가 큰 녀석들도 어, 집니다. 서열 삼 번이 순놈이고 덩치도 더 크지만은 일 번한테는 꼼짝 못합니다. 그래서 이 에, 깡이 있어야 됩니다. 깡. 그래야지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식사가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이 동물 세계에 있어서, 특히 제가 기른 염소 세계에 있어서 서열이 이 먹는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것을 봤는데, 그렇다면 이제 우리 인간이 해줄 수 있는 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이 사육사, 농장주가 할 수 있는 것은 가급적이면은 이런 먹이 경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예, 그릇을 여러 개 만들어서 힘 작은 자가, 약한 자가 살아남을 수 있도록, 또 힘 센 자가 오면은 피하기는 하지만 또 다른 데 가면 더 좋은 것을 먹을 수 있을 때 살아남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약자를 보호한다는 차원에서 그렇게 해야 되고, 또 먹이를 너무 적게 줘가지고 먹이 경쟁이 일어나면은 그 서열 다툼이 심하니까, 서열에 의한 차별이 심하니까 먹이를 좀 많이 여유롭게 준다고 하면은 그런 것을 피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이게 우리 서열 사 번은 다른 애들은 다 먹고 저리 멀리 갔습니다. 근데 얘는 지금 아직 피해 다니느라고 먹지를 못했기 때문에 찌꺼기 남아있는 것들을 먹고 있습니다. 이거라도 주지 않았다고 하면 얘는 항상 배가 고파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약자 보호, 어, 항상 어, 사회에서 소외되고 힘들고 그런 약자, 사회적 약자를 우리가 고려해야 되듯이 인간 세계에서도 고려해야 되듯이 동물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약자를 보호할 수 있는 대책, 이것은 바로 이 관리자가 해야 되는 몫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서열 사 번 에, 암컷인데 좀 눈치만 보고 좀 삐쩍 마르고 했지만은 그래도 제가 어, 좀 이를 감안해서 먹이를 좀 여유 있게 줘가지고 나중에라도, 먼저 먹지는 못하지만 나중에라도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너도 힘을 길러. 알았지? 힘을 기르고, 어, 깡을 길러. 그래서 또 서열도 좀 올라가고 해야지. 항상 하서열만 있으면 좀 재미없잖아. 알았지? 어, 그래. 그래. 오늘 잘 놀아.